안녕하세요, 제이콥입니다. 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어떤 거냐? 우리가 보통
따,
우리가 보통 어, 침대 옆에 협탁 뭐 이런 걸 놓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 사용하는 이 그 서랍이, 침대 옆에 놓는 서랍이 아마 최소 팔 년에서 십 년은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리저리 좀 까지고 트렌드하고도 좀 안 맞고 해서 어, 식탁을 구매하면서 침대 옆에 놓을 테이블도 같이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는 용도 자체가 침대 옆에 놓는 용도는 아니고요. 어, 소파 옆에 놓는 용도인데 그냥 제가 디자인이 이뻐서 샀어요. 그리고 식탁은 이상하게 안 왔네요. 식탁 안 오고 협탁만 왔기 때문에, 협탁? 식탁은 안 오고 테이블만 왔기 때문에 테이블을 먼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
요런, 요런 식의 어, 테이블이 지금 놓아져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구매한 거는 바로 요렇게 생긴 테이블입니다. 아, 이불 위에서 까기는 좀 그런데. 자, 어, 세 개가 있습니다. 짧은 볼트, 긴 볼트, 다리, 그리고 육각 렌치. 보통 이럴 때 이제 설명서가 있는데요. 이 설명서가 필요가 없어요. A 그리고 B, 아, A, B. 이 A만 어디다 쓰는지 알면 돼요. 그럼 설명서가 필요 없죠. 그 A는 상판에 씁니다. 나머지는 다 B란 얘기예요. 이 정도는 웬만하면 설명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씨, 어, 손 구멍 뚫린 줄 알았네, 씨. 자, 일단은 이 아구가 맞춰지는 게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이게 막 도장이 벗겨지네요. 네, 그리고 상판 빼고는 다 B였죠. 이 육각 렌치를 돌리는 게 사실 어, 제일 빡셉니다.
볼트도 검은색으로 해줘야 되는데 이거 볼트는 은색이네? 모든 볼트는 처음부터 꽉 조이면 안 됩니다. 꽉 조이기 전까지만 조이는 거예요. 에휴, 씨발.
따, 따,
어, 손가락 부러질 뻔했어! 어쨌든 어, 조립은 끝났습니다. 네, 저는 겨울이 되면은 엔드로 화장실을 방 안에다 놓습니다. 바로 침대 옆에. 그것도 왜냐면은 어, 추워요. 이 베란다가 있는데 원래는 베란다에다가 이제 해놓는데 저 문을 계속 열어놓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방 안에 놓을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이렇게 놓긴 하는데 냄새가 가끔씩 코를 찌르긴 하지만 얘가 여기 들어가니까 이게 아다리가 안 맞는 겁니다. 여기가 이만큼 이렇게 돼서 그래가지고 자, 이걸 산 거예요. Before. 우, 엔드로 틀 봐, 틀.
털 빠지는 거 봐. 비켜봐 이놈 새끼. 털 봐, 털.
엔드로 털입니다.
따,
자, 애프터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쓰레기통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따,
틀어놓은 거야 지금?
응.
나 안 할래.
왜?
나오지 마.
안 나와.
왜 안 나와?
발밖에 안 나와. 찍고 나서 재미없으면 안 쓸 거야. 저 협탁하는 거 찍었는데 재미없어서 안 쓸려고. 일단 혹시 모르니까 찍은 거야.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이거 또 씨발 육각이네. 아, 아씨, 이거 또 까고 있어봐. 아, 빨리!
오 씨발 빵꾸나.
상판이 크기가 뭐야, 씨발!
어? 여기도
아,
깨졌어.
아,
이거 배송 중에 깨진 거 아니냐?
맞아. 어떡하지?
얘기해야지.
많이 깨졌어?
아이 개박살. 이거 어차피 아래 똑같아.
별로네. 이거 오백육십이네. 오백구십팔이고. 그러니까 더 큰 게 이게 위야. 위에가 깨졌네. 안 되겠네.
다시 넣어. 따.
이것만 보내달라고 하면 되잖아.
아니 다 보내라고 할걸? 아 씨발 이거 찍기 잘했잖아. 이거 배송하는 새끼가 그냥 씨발 막, 막 달았네. 아 씨발 다 치웠는데 식탁 다시 넣어. 씨발 구멍이 났네. 구멍이 났어.
아, 씨발 그냥 쓸까?
내가 샀는데?
존나 귀찮은데?
아 근데 이거 좀 심하잖아. 아니 한 이 정도로 내가 그냥 쓰려고 했거든? 이 정도? 아 근데 이건 심해. 이것도 다시 찍어야겠다. 일단은 넣어놓자. 그거 각 다시 거기를 맞춰. 거기 그 스티로폼이 이렇게 서야 돼. 이거 없었어? 이거 있었는데도 그렇게 된 거야?
응.
너무했네 계속. 스티로폼이 바깥이야.
야, 이 정도면 씨발 던진 거 아니냐?
이거는 뭐야? 왜 하나밖에 없어? 아 이거 그냥 여긴가 보다.
뭔가 남아?
어. 그래도 여기만 안 깨졌네.
이거 이렇게 넣고 먼저 이게 더 좋지. 맨 위지.
이게?
어.
뭔 소리야 형. 그걸 다 빼고 내가 이걸 뺐는데. 여기는 말짱해?
아, 그러면은 이게 이거네, 임마.
아 비닐봉지 끼워 치워야겠다. 어 그것만 깔자. 이거 모양이 왜 이래? 그거라고?
이게 이렇게 묶여있어.
아 이거 이렇게 잘 해봐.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하나씩 네 개 다 뺐거든? 아, 씨발 그냥 쓰자.
쓴다고?
어. 식탁 씨발 우리 둘이 보는 건데. <laughs> 아니, 전시용도 아니고.
잠깐, 아니 잠깐만. 좀 멈춰봐. 야, 멈춰봐. 뭐 어떡할 거야?
아니, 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왔다 할 거냐? 다시 보내? 아니면 한 칸만 다시 보내줄래?
그거 전까지 이거 그냥 이렇게 두고?
응. 일단 먼저 얘기를 하고 쇼부를 쳐야지. 아니면 디씨 해줄래?
그래.
이것만 넣으면 끝나.
어쩌자고. 아, 아 그럼 넣은 김에 넣어. 따.
아니, 근데 씨발 또 그렇게 될 것 같아.
어?
또 그렇게 될 것 같아.
아, 얘 잘 보내겠지. 이건 어떻게 입었지? 이렇게 졌다고?
이렇게 더 좋아.
이렇게? 아니잖아. 이거야. 그럼 저, 저거는?
어?
어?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다.
어. 그치? 아, 그럼 이게 어디 들어가는 거야?
그치? 얘가 이게 아닌데?
아니야, 여기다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얘가 이게 아니야. 얘가 이게 아니라고.
왜?
이게 높이가 다르잖아. 어? 바뀌네? 빼봐. 이게 이건가 보다.
어어어, 그거.
딱 맞아?
그럼 얘가 위로 올라가고.
그렇지. 자, 그러면 이거 밀어. 에이, 씨부랄.